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난 귀요미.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하나 둘 셋 눈 감고 내게.
오늘은 여기 한번 가볼게요. 와, 신기하다. 무인인가 봐. 이렇게. 아, 이런 거 나 좀 어려운데 해볼게요. 오늘의 단청 간식. 이거 하나랑 이 중에서 뭐가 좋지? 딸기 이거 샀으니까 이걸로 이렇게 두 개 사갖고 가볼게요. 어떻게 맛있는 걸 봐버렸어. 이거 하나 더. 아, 과자만 먹게 생겼네 또. 요즘에 먹을 거 욕심 너무 낸다. 이거 이렇게. 에이, 에라 모르겠다. <laughs> 아, 진짜 여기 종류가 되게 많다. 일단은 안전빵으로다가 우리 애기들은 이거는 먹어. 이거는 먹으니까 연어로 가져가야겠다. 연어 당첨. 여러분, 저는 방송하기 전에 지금 산책하러 나왔다가 과자만 샀는데 저희 동네에 이런 곳이 생겼어요. 봄에는 꽃이 여기 만개를 해요. 근데 한 번도 오지를 못했거든요. 지나갈 때만 보고 좀 어지러울 수도 있는데 이런 산책로가 있답니다. <laughs> 다들 건강 지키도록 해요. 그럼 안녕.
꼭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예, 목수 오빠 최고. 안녕.
위험한 건 없어.